생각에 대한 부처님의 단 한 문장. 하루 종일 머리가 복잡하죠. 침대에 누워도 생각이 멈추지 않죠. 많은 사람들은 말합니다. 생각을 하지 마. 신경 쓰지 마. 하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은 완전히 다릅니다. 생각을 끊으려 하면 강해진다. 왜냐고요? 생각은 파도와 같습니다. 손으로 누르면 더 큰 파도가 밀려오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 방법은 딱 하나. 바라보기. 아, 지금 내가 불안하구나. 내가 불안하구나. 아, 지금 이 생각은 사실이 아닐 수도 있구나. 이렇게 한 걸음 떨어져 보는 것. 왜냐면 그건 진짜 현실이 아니라 마음이 만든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예민하고 생각이 많은 사람일수록 필요한 건 억누르는 게 아닙니다. 나와 생각 사이에 공간을 만드는 것. 그 순간 마음이 조용해지고 당신의 속도가 돌아옵니다. 오늘 밤 그 소용돌이 속에서 당신만은 빠져나오길 바랍니다. 하루품격이 도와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공양입니다. 오늘도 하루품격 안에서 인생 이막 우아하게 즐기세요.